오늘 선포되신 말씀은요, 홍해기적의 재료들 이란 말씀으로 선포가 되시겠습니다. 오늘 읽은 출애굽기 14장 말씀은요, 뒤에는 이제 애굽 군대가, 세계에서 가장 강한 애굽 군대가 죽이려고 오고, 앞에는 홍해바다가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나에 관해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도요, 보면은 뒤에서는 이제 사람이 죽이려고 그러고, 뭐 대인관계든 사업관계든 무엇이든지, 또 앞에서는 환경이 꽉 막혀갖고 어떻게 방법이 없을 때, 이때 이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을 보면요, 출애굽 사건에 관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말세를 만난 너희를 깨우치기 위함이다 라고 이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 사건은요, 옛날 그 역사적인 그 일도 사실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해서 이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처럼 그 출애굽하고 나서 홍해를 통과하면서 구원을 받으면서 두 가지를 얻었어요. 첫 번째는요, 세계에서 가장 강한 애굽에서 430년 동안, 그죠? 400년 동안 또는 430년 동안, 영화를 누린 과정 30년까지 합친 430년 동안 어쩔 수 없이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강하니까. 근데 거기서 그 강한 군대가 완전히 홍해에서 수장되어 버립니다. 그러므로 문제의 근원이 완전히 없었어요. 그 이후에 애굽 사람이 쫓아왔다는 말이 없습니다. 쫓아올 수도 없죠. 완전히 애굽 군대가 다 죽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문제의 근원을 해결을 받았고요. 홍해를 건넌과 동시에. 두 번째는 새롭고 산 길이 열린 거예요. 새로운 세계가 열린 거죠. 노예 생활에서 이제 새로운 광야 생활, 새로운 하나님의 교회의 생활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구원을 받은 사건이 오늘 홍해 사건입니다. 이 홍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가? 홍해의 재료들이 무엇인가에 관해서 오늘 말씀이 선포되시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시냐 하면요, 이런 말씀이시죠. 위기가 왔을 때 부르짖어 기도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위기가 왔을 때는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앞에 홍해가 막혀 있습니까?
아멘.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요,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큰 일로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50편 15절에 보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예, 하나님은 환난요, 너를 망하는 것이다 그러지 않고요, 오히려 나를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간증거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면 구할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린다.
아멘.
예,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7장 11절 그 뒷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요, 우리가 구하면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마가복음 9장 29절에는요, 이러한 큰 일이 일어나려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일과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다니엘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니엘 얘기를요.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죠. 지혜가 이제 10배나 더하다. 다니엘서 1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갖고 다니엘 2장에 보면은 그 꿈을 해석을 해요. 꿈을 해석하고 이제 총리가 이제 결국에는 총리가 이제 그걸 거쳐서 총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바벨론에 있던 사람들이 그 시기질투하는 거죠. 노예 주제에 와갖고 자기들의 그런 것을 빼앗아갔으니까. 그래서 이제 꾀를 내서 왕에게 절하거나 기도하는 거 빼고는 다른 신이나 사람한테 하면은 죽이자, 이런 법을 만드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왕이 그것을 허락하고요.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그것을 알았습니다. 모르는 게 아니죠. 근데 다니엘을 선택을 해야죠. 기도를 계속 그 당시에 계속 세 번을 기도를 했는데 그것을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계속 기도를 할 것인가. 근데 다니엘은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모르고 간 게 아니고요. 그걸 하고 나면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는다는 걸 알고 기도했습니다. 기도는요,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 가치가 있습니다. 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결과 어떻게 했습니까? 잘 됐습니까? 아닙니다. 죄를 졌다고 그것을 삼아서 사자굴에 집어넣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막으셔서 보호하고 지켜주셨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그 정적들을 왕이 오히려 사자굴에 집어넣게 합니다. 그래서 사자굴에 그 정적들이, 정치적 적들이 들어가니까 거기서 사자가 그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뼈를 부숴서 먹어버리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죠. 그 이후에는요, 이 다니엘에 대해서 시기 질투하는 정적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누가 감히 다니엘을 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왕을 거치면서요, 계속 높은 자리에 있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다니엘은요, 위기가 왔을 때 오히려 기도했습니다. 그래서요, 위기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은 거죠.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받는 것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손 대대에 걸쳐서 다니엘이라는 이름이 계속 내려오게 되는 영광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네, 우리도요, 위기가 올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포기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기도하십시오.
아멘.
예. 기도하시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그 환난을 통하여 오히려 변화시켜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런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십니다.
아멘.
누가복음 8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그 제자들과 같이 바다를 건너가서 배를 띄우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 말씀에 따라서 제자들이 배를 띄웁니다. 배를 띄우고 항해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예수님이 이제 잠이 들죠. 잠이 드니까 광풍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광풍이 일어나고 그 광풍으로 인해서 죽게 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주여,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고 깨웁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요, 바람과 물을 꾸짖으셔서 잠잠하게 만드셔서 오히려 그 죽음의 위기가 광풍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떠한 힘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 체험하게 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도요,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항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우리 배에는 예수님이 함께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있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예수님과 계속 기도하시고요, 교제를 하셔야 돼요. 그 교제가 끝나시면요, 기도가 끝나지고 하나님 말씀이 끝나지면 그 순간에 마귀가 고난 아니면 시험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를 죽이려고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얼른 얼른 나의 능력과 나의 힘으로 부족한 것을 빨리 깨달아야 돼요. 거기서 계속 내가 어떻게 해보자고 한다면 그 일은 해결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까? 아무도 못 이깁니다. 저도 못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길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가끔 그런 교만을 마귀를 통해서 머릿속에 받게 돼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능력으로 마귀를 이길 것이라고 열심히 노력을 하죠. 이거 큰 교만입니다. 사망에 이르는 길이에요. 얼른 예수님을 깨우십시오.
아멘.
예수님만이 사탄 마귀를 이기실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삶의 그 보트 안에 같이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깨우시면요, 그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우리 삶의 문제, 어려운 문제들, 그리고 시험에 들게 하는 고난들을 다 잠재워 주십니다.
아멘.
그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풍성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요, 홍해기적의 재료들은 두 번째가 무엇이 있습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시냐면요, 연단을 통하여서요, 환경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욥기 23장 10절을 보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환난을 당할 때 그것이 오히려 나를 단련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정금같이 나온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더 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5장 3절 4절에 보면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하십니다. 환난이 오면요, 그거 뒤에 연단이 있고 연단 다음에 소망을 이루는 그러한 도구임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어야 합니다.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환경보다 더 믿는 그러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얘기하시죠. 마태복음 8장 13절에 네 믿음대로 되라.
아멘.
우리가 환경을 더 믿으면요, 환경한테 마귀를 통해서 지배를 받게 되고 결국에는 마귀가 끌고 가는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환경보다 더 믿으면요, 그 하나님 말씀이 나를 이끌어서 하나님 나라로 나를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는 칭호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요, 자기 어머니가 사생아였어요. 어머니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지탄을 받는 어머니 밑에서 태어났고요. 두 번째는요, 이 사람이 자라면서 4살 때에 그 동생이 죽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정교 학력은 1년 정도뿐이 안 돼요. 1년 정도뿐이 안 되는데 또 9살 되니까 그 별 볼일 없는 어머니마저도 세상적으로 별 볼일 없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출신이 사생활 출신이니까 그 어머니도 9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18살 되니까 그나마 의지하던 여동생이 있었는데 그 여동생도 죽는 것을 또 봐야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까 그 아내가 거의 정신병자예요. 답이 없어요. 그리고 두 아들이 결국은 그 보는 앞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군대를 갔어요. 하여튼 불행에 불행에 불행을 가는 겁니다. 군대를 가서 보니까 군대라는 것이 돌파구가 아니고 가보니까 전쟁이 일어나서 다 죽는 것만 봅니다. 맨날. 그래서 이제 군대에서도 이제 나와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정치를 했는데 정치가 이렇게 뽑힌 이렇게 선거에 되는 것보다는 계속 떨어지는 게 더 많은 거예요. 근데 정치라는 게 그래요. 한번 떨어지면 망합니다. 패가 망신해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물론 어쩌다 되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는데 거의 다 떨어지는 거예요. 실패 연속인 거예요. 인생이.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연속되는 실패가 이 사람한테 연단으로 받아들여졌고요. 그 연단을 통하여서 사람의 존귀성을 깨닫게 됩니다. 너무 많은 사람, 가까운 사람들 죽는 걸 보다 보니까 이 반대로 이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가에 대해서 이 사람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에 대한 그런 마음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놀랍게 대통령이 돼요. 대통령이 돼서 그 대통령 된 그날 선서할 때 선서가 끝나고 나서 주머니에서 조그만 포켓 성경을 꺼내서 이제 간증을 합니다. 짧게. 오늘날 나를 대통령으로 만든 것은 이 성경입니다. 이 성경 안은 골로새서 2장 3절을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 안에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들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화와 지식이 다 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 보화를 찾기 위해서 매일같이 성경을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삶에다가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내가 있게 된 것입니다. 라고 간증을 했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미국의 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우리도요, 환난과 고난이 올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잡으십시오. 그 안에 지혜와 있은 모든 보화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요, 고난의 삶에다가 적용하세요. 그러면요, 오히려 그것이 환난의 인내를 잇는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게 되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환경이 변화되고, 말씀에 이길 수 있는 환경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환경이 변화되고, 그래서 환경으로부터 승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5장에 보면요, 회당장 야이로에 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자기 딸이 거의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 딸이 죽어가고 있으니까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기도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쳐주겠다는 의지로 허락하신 거죠. 내가 가서 이제 고쳐주겠다고 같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고 있는데 이 회당장이 예수님 보시기에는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왜냐하면 야이로 딸은 죽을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미래를 아시잖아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는. 근데 야이로의 믿음은 그 믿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시는 도중에 갑자기 열두의 혈루병 걸린 여자가 예수님의 옷깃을 잡아 끄는 사건을 어떻게 보면 일으키시는 거죠. 예수님 입장에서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별거 아니거든요. 사람이 많아갖고 군중 중에 자기 손을 닿을 수도 있고 안 닿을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쓰시는 거예요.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느냐? 내 능력이 나갔다. 그를 찾으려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야이로를 위해서 그랬어요. 근데 그 혈루병 있는 여자는 12년이나 된 여자예요. 도저히 너무 오래돼갖고 병이 고쳐진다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요, 이 여자분은요, 예수님이 고쳐주겠다는 약속도 안 했어요. 그냥 지나가는데 지 믿음에 예수님 옷깃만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만졌는데 능력이 나와서 고쳐졌어요. 그걸 예수님이 야이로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여인을 불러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여인 입을 통해서 내가 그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주님 그냥 만졌는데 나은 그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 얘기를 들은 야이로는 충격을 먹는 거죠. 한마디로. 아, 예수님이란 분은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분이시구나. 시간도 공간도 상관없고 그냥 뭐 직책으로 봐도 나는 회당장이고 저 사람은 별별 없는, 그 당시에 저기 혈루병은 죄인이거든요. 죄인인 여자, 그것도 병이 너무 오래돼갖고 12년이나 된 가능성 없는 여자도 믿음만 가지면 예수님께 오면은 고쳐주시는구나. 허락하지 않아도 고쳐주시는구나. 어마어마한 분이구나. 이렇게 이제 믿음이 이제 확 더 들어간 거죠. 그 상태로 조금 더 가니까 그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뭐라 그러냐면 이제 죽었습니다. 당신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 모시고 갈 필요 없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때 뭐라 그러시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와 야곱과 요한을 데리고 들어가셔서 그 당시에 그 죽었을 때 부정적인 많은 사람이 있어서 다 쫓아냅니다. 죽으면 끝 아닙니까? 우리 생각에 죽음 이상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끝인데. 그런데 예수님 쫓아내시고 그 소녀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소녀 일어나라 명령하시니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야이로는 뭐를 믿었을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뭘 믿었을까요? 예, 예수님의 말씀을요, 자기 딸이 죽은 환경보다 더 믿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었습니까? 고전의 사건들이 일어났거든요. 12년이 되었고 오래된 사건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해결해 주세요. 근데 금방 죽었어요, 자기 딸은. 이거 못 살리시겠습니까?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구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딸을 살려주겠다 약속해요. 그리고 직접 오셨어요. 그 여자는요, 약속도 못 받았어요. 그리고 예수님 만지도 못했어요. 옷기만 만졌어요. 그래도 나았어요. 와서 예수님께서 직접 오시고 약속해 주시고 손을 만지시고 명령하셨는데 딸이 안 살아나겠습니까? 살아난다는 믿음이 드는 거죠. 당연히. 저 정도인데 저 정도면 나는 당연히 고쳐주시겠구나, 우리 딸을. 그 믿음대로 야이로의 딸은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요, 어려운 일이 이렇게 닥쳤을 때 우리 힘과 능력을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한테 이제 내 문제를 내놓고 기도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되죠. 그런데요, 그 과정이 있어요. 그 과정에서요, 내 문제는 막 해결 안 되는 것 같은데 교회 내에서 다른 어떤 사람 불가능한 뭐 12년 동안 앓고 있던 병들은 다 낫고요. 저들은 다 응답을 받아요. 그때 나는 안 되는데 저 사람은 되네. 낙심좌절하는 게 아니에요. 반대예요. 낙심좌절이 아니고요. 오히려 저 사람이 저 정도인데 나으면 나는 더 낫겠구나. 이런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갖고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전능하신 예수님께 나오시면요. 예수님께 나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당연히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오셔서 어떠한 문제일지라도 그 환경보다, 죽음보다도, 죽음의 환경보다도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 언약의 말씀을 더 믿는 믿음이 되셔서 예수님의 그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들고 찬양으로 그리고 간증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러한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풍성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시냐면요, 과거의 10가지 은택을 잊지 않고 말씀대로 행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의 10가지 은택, 무슨 얘기입니까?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린 것을 기억하십니다. 그 재앙이 뭐냐면요, 10가지 애굽에 있는 소위 말해서 귀신들, 우상들을 다 때려 부순 겁니다. 10가지. 그 10가지 우상들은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도 하나님께서 다 없애버리셨어요. 그리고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이거는 사람에 보여요. 애굽 군대 아무리 세다 그래도 사람에 보여요. 환경 보여요. 바다라 그래도 환경입니다. 귀신보다 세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당연히 이거 해결해 주시리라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시편 103편 2절에 보면요, 은택을 잊지 말라 그래요. 과거에 받은 은혜를 잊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왜 그러냐면요, 히브리서 13장 8절을 보면요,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의 능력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아멘.
그렇게 예수님의 능력을 과거의 능력이 현재의 능력이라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요, 야고보서 2장 17절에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지만 행함이 있는 믿음은 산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될 때 야고보서 2장 22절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행함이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윗이요, 사무엘상 17장에 보면은 골리앗하고 싸움을 해요. 근데 이 골리앗이 약 290cm, 그러니까 키가 290 정도 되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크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도요, 우리나라라면 이상하고 북한에도요, 이 비슷한 사람이 있어요. 이명훈인가? 제가 기억하고 있는 2m 40입니다. 농구선수예요. 근데 어쨌거나 그보단 그분도 굉장히 크지만 2m 90인데 이분은 대장군이에요. 골리앗이라고 대장군이에요. 싸움으로 잠빼가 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한테 목동인 다윗이 베들레헴의 촌놈이 막말로 얘기해서 싸움이라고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감히 싸우려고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두려움 없이. 그 대답이 뭐냐면 사무엘상 17장 35, 36절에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냐면요, 다윗이 목동할 때 양들을 사자와 곰이 물어갔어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 힘을 주셨어요. 다윗 소년으로서는 도저히 못 이기죠. 근데 하나님 힘을 주시니까 사자와 곰을 때려서 죽이는 거예요. 이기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걸 기억한 거예요. 아, 내가 과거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양들을 위해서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힘을 주셨고 그 힘으로 내가 이겼다. 그러면 이 골리앗이라는 이 적도, 대적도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 믿음이 되니까 골리앗과 담대히 나와서 싸워서 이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요, 어떤 이 환경에 위기에 봉착했을 때 과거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요, 과거에 내게 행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내게 같이 일을 행하실 수 있구나. 그러므로 담대해질 수 있고요. 그 환경과 문제에 정면으로 나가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적을 행하신 그 하나님이 현재의 이스라엘 백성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3년 동안 광야에 가시면서 제자들과 같이 노숙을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죠. 그리고 3분의 2가량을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그리고 또 기적을 행하는 일을 행하십니다. 삶의 3분의 1을 그렇게 투자하세요. 많은 사람을 만나서 각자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다 여러 가지 일을 해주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실은 예수님은요, 그냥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면 돼요. 구차하게 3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만나고 하나하나 일일이 귀신 쫓아내리고 병자 고치고 기적 행하고 이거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왜 하셨을까요? 히브리서 13장 8절에 보면요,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과거에 일어나는 그것이요, 현재의 사람이 믿어도 똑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멘.
과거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치셨다. 그걸 기억하면요, 그 믿음에 대하면 나에게 동일하게 그 예수님의 능력이 내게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요, 삶을 살면서 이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일어난 것들, 그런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과거에 한 것 같지만 그 과거의 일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를 들면요, 예수님이 3년 동안 제자들과 같이 풍천노숙을 하셨어요. 그리고 가난하게 살았어요. 왜 가난하게 살았느냐? 거기에 대해서 성경에 그대로 답이 나옵니다. 고린도서 8장 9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가난한 이유는 우리를 부유하기 위해서 가난하게 과거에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믿으면 그대로 예수님이 이루어놓으신 그 부요가 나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2절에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라고, 예수님이 채찍 맞았기 때문에 그 과거의 그 치유의 능력이 믿으며 현재 내게 치유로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그 과거의 능력을 잊지 않고 그것을 내 믿음으로 현재 받아들일 때 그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위기에 닿았을 때요, 이런 사람은요, 위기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 이뤄놓으신 그 예수님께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렵게 이뤄놓으신 채찍에 맞은 그 아픔, 그렇게 일어나는데 내가 이것을 못 누리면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것이 헛되게 되지 않습니까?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난하게 되셨는데 내가 그 부요를 못 누리게 되면, 물론 영혼 육의 부요입니다. 영도 육도 혼도 부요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혼 육에 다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그것을 다 이루신 분이니까 이거 헛되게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 붙잡고 과거의 것을 기억하여서 그대로 내게 이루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위기가 변화해졌어요.
홍해 같은 문제들이 있을 때 예수님께 다 이뤄놓으셨기 때문에 그 약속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홍해가 열리고요. 거기서 문제의 근원인 그 애굽 군대 같은 그런 모든 문제의 근원이 완전히 해결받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새롭고 산 길, 놀라운 길로, 예수님의 구원의 길로, 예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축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풍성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홍해의 기적의 재료들에 관해서요. 첫 번째는요, 이 환난이 올 때 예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환난이 올 때 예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연단을 통하여서 환경보다 예수님의 언약의 말씀을 더 믿는 믿음이 돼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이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뤄놓으신 그 과거의 그 예수님의 기적들, 성경에 있는 그 모든 기적들 잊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예수님께 기도함으로 당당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홍해 같은 문제들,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든 문제들, 또는 환경으로 오는 그 모든 문제들이 홍해가 갈라짐을 통하여서 완전히 해결받게 됩니다. 근본이 해결받게 되고요. 그리고 또 그뿐이 아니라 새롭고 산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요, 개인, 가정, 직장, 사업장에서 다 받아 누리시는 풍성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 생각하시고요.